네, 반갑습니다. 아, 동력 전달 장치 어, 커버부터 시작해서 커버, spur gear, V벨트, 축, 본체까지 어, 동력은 이, 이것이 전부고요. 이거 외에는 더 그릴 건 없어요. 음, 그래서 이것만 완벽하게 이해한다 그러면 다른 것이 나와도 음, 잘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물론 이제 축 같은 경우는 워낙 변형축이 많기 때문에 그 부분들은 나중에 한번 더 다뤄볼 거고요. 그거 외에는 기본적인 것은 어, 동력은 이런 패턴입니다. 그래서 이것만 잘 기억하시고 어, 제가 알려드린 공식에 의해서만 잘 하신다 그러면 어떤 동력이 나와도 문제가 없을 거예요. 어, 어렵다는 것은 어, 그 조립도를 보고 해, 해독을 못 한다는 거죠. 그래서 근데 도면은요, 계속 오래 보다 보면 이게 오래 볼수록 더 할 수 있어요. 근데 처음 보고 하는 사람들 다 할 수 없거든요. 그래서 포기하지 마시고 계속 연습하다 보면 어느 순간 나도 모르게 동력, 동력만 나오면 자신 있을 수 있습니다. 자, 이십 강 오늘, 어, 이제 도면을 이제 문제의 요구 조건에서 어떤 부품을 조립도를 보고 몇 번, 몇 번, 몇 번을 투디로 하고 몇 번, 몇 번을, 몇 번을 쓰리디로 해라 해가지고 나오죠. 그죠? 그래서 그러면 그거에 따라서 어떻게 돼요? 그걸 가지고 어, 투디하고 쓰리디 도면을 만들죠. 쓰리디 모델링 같은 경우는 그냥 투디 도면에다가 그 입히는 거니까 그거 따로 하지 않겠습니다. 한번 보여줄 수도 있지만 일단 그 한번 어, 보여줄 수 있으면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보통은 동력장치는 도면 배치가 이, 이런 구조예요. 일단은 어, 본체 그 긴 방향은 축은 그 아래로, 그 다음 기타 뭐 spur gear라든지 커버라든지 V벨트는 오른쪽 상단에 이렇게 표시하게 됩니다. 그죠? 보통 도면이요. 그래서 어, 본체가 가장 왼쪽을 많이 차지하고 한, 한 분면을 찾아먹죠. 이, 사 분면을 다 찾아먹고 있고요. 그 다음에 축이 있고요. 그래서 어, 어떨 때는 확대도를 이렇게 안 그릴 수 있고 그래요. 왜냐하면 자리가 부족하면 빼고 그래야 됩니다. 그래서 어, 저번에는 그냥 하나씩 그렇기 때문에 그렇지만 어, 빼야 될 상황도 생기니까 염두에 두셔야 되고요. 두 번째는 이게 V벨트 할 때 아까 전에 뭐 spur gear였죠? 똑같아요. 그래서 아까 설명드린 것처럼 본체와 축은 고정되어 있어요. 긴 방향은 아래, 그 다음에 본체는 위쪽에, 나머지 요 오른쪽 상단에 V벨트나 spur gear나 그 커버를 그리면 됩니다. 물론 축이 없으면 더 잘 그릴 수 있겠죠. 이, 이쪽에다가 spur gear나 커버를 동시에 그릴 수도 있겠죠. 그래서 보통은 부품 세 개 정도 합니다. 큰 것은, 작은 것은 네 개도 되겠지만 이렇게 큰 부품을 그릴 때는 한 세 개 정도 많으면 들어가죠. 그렇죠? 그래서 이 도면을 어, 저번 시간에 우리가 어, 본체는 했어요. 본체는 했는데 저번에 저면도는 이렇게 그리지 않았죠. 그죠? 이렇게 그리지 않고 어, 위와 같이 이렇게 그렸습니다. 하지만 어, 지금 공간이 부족해서 축이 넣, 축을 집어넣어야 되는 상황이기 때문에 공간이 부족하기 때문에 이렇게 그렸어요. 이렇게 그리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이거는 뭐 여기에서 자, 요거를 클릭하고 view 배치에서요, 투영을 합니다. 투영을 해서 아래로 하나 그리시고요. 이렇게 그리시고 어떻게 돼요? 얘를 오리죠. 그냥 오리는데 그냥 적당히 오립니다. 이렇게 오려요. 오리고 나서 얘는 가시성을 지워주고, 자, 스케치 들어가서 윈도우를 잡아서 형상 투영 해주고 어떻게 해요? spline을 이용해서 이렇게 이렇게 적당히 원하는 형태로 맞고 끝나면 확인. 스케치. 왜냐면 여기서 외형선 아니죠. 그리고 파단선이죠. 그죠? 파단선은 가능성이기 때문에 요거를 굳이 할 필요 없어요. 스케치 마무리 하고 어떻게 해요? 자, 주석에 가서 이렇게 해가지고 해주시고 하시고 치수형 이렇게 해서 이렇게 그려가지고 요거를 이렇게 선을 쭉 한 번 더 뺏어가지고 만져서 이 선을 가지고 이렇게 연결하면 되겠죠. 그죠? 이런 식으로. 네. 그렇게 해서 조금 더 줄이는 방법. 왜냐면 아래 부분이 이렇게 라운드가 된 사각형이면 상관없는데 라운드 되어 있기 때문에 그 부분을 어딘가는 표시를 해야겠죠. 아니면 이쪽에, 이쪽에다 하든지. 그래서 어디든 상관없습니다. 하지만 이렇게 했으면 됐습니다. 그 다음에 그 어떻게 되냐면 지금 예를 들어서 어 지금 본체가 있죠, 그죠? 여기 지금 바꿔줘야죠. 표시하는 지금 저는 다 써놨는데, 미리 다 써놨는데 보통 한 세 개 정도 될 거예요. 그러면 지금 축은 사 번이에요. 그죠? 축은 사 번. 자, 이쪽은 주소라고 쓰여 있는 부분은 일반 주소고, 그 다음에 이렇게 오 번이라고 되어 있는 이 부분이 개별 주소죠. 개별 주소는 어떻게 하세요? 일반 주소는 부품 전체에 대한 부분을 어떻게 가공하라는 건, 가공하라고 지시한 거라면 이 부품 번호 써 있고 이렇게 거칠기가 표시되어 있는 부분은 개별 주소를 하고, 개별 주소는 각각의 부품에 대해서 어떻게 가공을 해야 됩니다라는 것을 표현한 거죠. 그래서 지금 오 번 되어 있고, 부품 배치가 끝나면 이거를 하나하나씩 계속 만들 수는 없잖아요. 그러니까 일단은 부품 배치가 이렇게 끝나게 되면 그때 얘를 들어가서, 얘는 표절안 어떻게 만들지 알죠? 그죠? 여기는 오른쪽 검색기에 가셔가지고요. 그죠? 검색기 가서 표절안에서 정의 편집 들어가서 정의 편집 들어 나오죠. 그래서 여기다가 라인을 추가할 수도 있고 해서 이렇게 글씨를 써 넣든지 아니면 복사해서 넣을 수도 있겠죠. 이렇게 해가지고 스케치 마무리 예 하면 이렇게 그려집니다. 이거는 큰 문제가 없어요. 자, 이 거칠기인데 이 거칠기는 자, spur gear는 몇 번이냐? 자, 일 번. 축은 사 번이죠. 그러면 일단 얘를 더블 클릭해서 더블 클릭하면 스케치가 들어간 거예요. 그러면 윈도우를 잡아요. 그 다음에 복사. 기준점 아무데나 잡고, 자, 해서 얘가 대충 한 이 정도 있어야겠죠. 네, 그 다음에 얘는 요 이 정도 있어야 돼요. 종료. 자, 하고 나서 자, spur gear는 오 번이 아니잖아요. 그죠? 오 번이 아니니까 spur gear는 에스씨엠 크롬 몰리브덴인데 spur gear고 일 번이에요. 일 번이고, 어, 이렇게 arm이 있는 것은 주조한다고 그랬죠. 그래서 얘는 일 번으로 바꿉니다. 자, 일 번 바꾸고 주조니까 그대로 놔둬도 돼요. 어, 주조면 만약에 지금 W가 없잖아요. 그죠? 주조인데 없어요. 그죠? 없으면은 W가 하나를 더 표시해주면 더 좋겠죠. 그죠? 예를 들어서 뭐 이쪽 이런 부분들, 어, 이런 부분들 한다든지 아니면 음, 어디가 좋을까요? 아, 이런 부분들, 이런 부분들이죠. 그죠? 여기 W 이런데 해주면 좋겠네요. 자, 여기다 W 하나 해줘야 돼. 안 했네요. 그죠? 나중에 나와서 해주면 될게요. 자, 하고 나서 됐어요. 자, 축은, 축은 에스엠 사십오 축 일반 기계구조용 강이잖아요. 그러면 이거는 무조건 가공이라고 그랬잖아요. 그죠? 그러면 얘는 바꿔야죠. 축은 자, 일단 사 번이고요. 부품 번호 사 번. 사 번이고요. 그 다음에 가공이니까 얘는 필요가 없죠. 일단 얘는 얘는 필요가 없어요. 그리고 어, 가공이니까 W가 먼저 나와야 돼요. 그죠? 그러니까 얘를 복사할까요? 그냥 복사하겠습니다. 자, 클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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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준점 그냥 잡을 수도 있고 아무나 잡고 그냥 이렇게 나오면 돼요. 그죠? 직선상으로 나오면 되죠? 놓고 종료 하고 나서 얘는 이제 필요가 없죠. 아이고, 그죠? 지우고 나서 이거를 음, X, Y 이렇게 바꿔주고, 마찬가지로 이놈을 클릭하고 기준점을 잡고 그냥 움직여서 어, 적당히 그래서 움직여줍니다. 자, 됐죠? 더블유 엑스 와이 하고 스케치 마무리 하게 되면 거칠기를 계속 만들 필요가 없죠. 어, 여기에 들어가 있는 우리 치수 보조선이나 들어가 있는 일반 주소 들어간 이 거칠기하고 이 거칠기는 다르잖아요. 그래서 따로 만들어 줄 때 해줬습니다. 이렇게 하고 나서 아까 빼먹었죠? 여기 해줘야 한다 그랬죠? 자, 이게 하나 빼먹었으니까 이런 부분들은 이렇게 W로 어, 가공이 된다는 것을 해주면 좋겠죠. 그렇게 안 하면 이게 전체적으로 다 주조한다고 봐야 되잖아요. 만약에 주조다 그러면 여기를 어떻게 돼? 이거를 안 하고 W 바꿔줘도 돼요. 그렇죠? 아, 그래서 어, 보통은 암이 있는 것은 주조를 한다고 그랬어요. 암이 없으면 가공이고 그렇다고 그랬죠? 왜냐하면 이런 암이 있다는 건 대형 기어기 때문에 가공하기 힘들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하나 정도 해주면 아, 이거 어, W 이렇게 되는구나. 어, 이 부분만 해? 이 부분도 하면 되겠죠. 그래서 어, 두, 이쪽은 안 하면 이쪽은 그냥 놔두는 거고 이쪽은 한번 깎아주는 거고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이렇게 하면 됩니다. 어, 그래서 만약에 여기를 하고 싶다면 이 자리에 뭐 V벨트를 하고 싶다 그러면 이놈 그냥 빼가지고 이렇게 마우스 왼쪽 버튼을 눌러가지고 그다음에 이렇게 잡아서 여기를, 여기를 잡는 게 아니죠, 그죠? 이 여기를 잡아야죠, 그죠? 경계를 잡고 그다음에 뭐 이렇게 옮겨서, 그렇죠? 자, 옮겨가지고 걸리면 걸리면 이렇게 이런 것이 도면 배치가 참 힘들죠. 그래서 음, 주소를 옮기는 경우도 생겨요. 그래서 이렇게 해서 이렇게까지 막 복잡하게 안 할 수 있지만, 그래서 안에 들어와야 되니까, 그 다음에 또 겹치면 안 되니까 살짝 또 조정을 해야 됩니다. 이렇게 네. 어우, 주석 걸리네요. 그래서 자, 또 걸리면 어떡해요? 뭐 이렇게 옮기면 되죠. 그렇죠? 이, 이거를 이렇게 옮기면 돼요. 이런 식으로. 그래서 약간 조정이 필요합니다. 조정이 필요하고 이거 바꿔줘야 돼. 그죠? 몇 번이죠? 베어링 커버는 삼 번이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베어링 커버는 삼 번이니까 얘를 삼으로 이렇게 바꿔주고요. 어디 볼까요? 자, 베어링, 아니, V벨트는 지씨 회주처리죠. 그냥 이거는 어, 주조잖아요. 주조. 그러니까 처음에 제거 가공하지 않는다 나옵니다. 더블유엑스와이 될 겁니다. 더블유엑스와이라고 해서 W를 표시 안 한다 해서 없는 게 아니에요. 하지만 꼭 필요하다 그러면 넣어주면 되고요. 하지만 이렇게 해도 괜찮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자, 이렇게 되면 어, 도면을 양, 어, 배치했습니다. 그래서 개별 주소까지 했고요. 그 다음 일반 주소를 봐야 돼요. 자, Z가 있다는 것은 반드시 여기 있어야 되죠. 그래서 자, 가공, 주강, 주조부 다 있습니다. 다 있다고 생각하시고 이거 그냥 써주시고요. 도시되고 지시 없는 모따기 씨 원 fillet 알 쓰리라고 되어 있는데, 아, 어, 저번에 본체에서 했죠. 알투가 너무 많으면 얘를 그냥 도시되고 지시 알투로 바꾸고 알 쓰리 부분을 넣어주면 되니까 이 부분 해도 되고, 아, 이, 그냥 애운대로 쓰겠다 그러면 알 쓰리 하시고 무조건 알투 해주시면 되고요. 일번 모따기 영 점 이 곱하기 사십오 도 되어 있으니까 뭐 하면 되고, 아니면 씨 원 못하게 하겠다 해도 상관없습니다. 어, 이 부분을 고쳐도 되고요. 자, 이렇게 된 부분은 명해삭 도장한다라고 하는데 품번 오 번 돼 있어요. 자, 품번 오 번. 그죠? 오 번이 지금 본체잖아요. 본도장은 주조하기 때문에 해야 돼요. 하지만 아래, 만약에 V벨트가 들어온다 그러면 어떻게 품번 오 번도 해야 되지만 여기다 표시하죠. 더블 클릭해서 더블 클릭해서 품번 오 번도 하지만 자, V벨트 몇 번이었어요? 이 번인가요? 이 번. V벨트 풀리도 해야 됩니다. 라고 표시를 해야 됩니다. 그 다음 기어치부 열처리는 품번 일 번이에요. 자, 이게 일 번이었죠? 일 번밖에 안 하죠? 기어치부 열처리. 품번 사 번은 축인데 이거는 표면 열처리할 거예요. 자, 이것이 뭐죠? 여기 축에 나와 있는 이 부분이죠. 그죠? 이 부분을 표현한 겁니다. 축이 있으면 이 부분에 들어가야죠. 자, 파크라인 처리죠. 그죠? 부식 방지하는 거죠. 부식 방지하는 것은 다 하죠. 다 하죠. 얘도 오 번 내부나, 그죠? 내부는 도장 못 하잖아요. 내부 파크라인 처리한다든지 이런 안에 부분들 파크라인 처리한다든지 하기 때문에 뭐 이렇게 전체 하기 때문에 이 파크라인 처리는 만약에 전체 한다 그러면 이렇게 이렇게 안 써도 상관이 없습니다.
붙어가지고 좀 띄겠습니다. 붙여도 돼요. 이렇게 지금 보기 좋게 하기 위해서 그런 거지, 어, 이걸 다 붙여놔도 됩니다. 공간이 좁으면 붙여서 해야죠. 하지만 이런 부분들을 새겨내야 되는 부분들, 거치기를 누른 부분 띄워주셔야 돼요. 그래서 가능하면 주소는 하시면 되고, Z가 안 되면 더 좋겠죠? 이렇게 일반 주소를 편집하시고 하면 되고, 여기도 편집하시면 됩니다. 음, 그래서, 어, 이번 시간, 어, 부품 도면 배치하는 방법, 그죠? 주는 뭐예요? 본체가 큰 것이 가장 좌측 상단에, 축은 기니까 아래에 배치한다는 가장 중요한 부분이었고요. 그 다음에 그 부품에 대한 개별 주소를 다 작성해 가지고 넣어주시고, 그 다음에 일반 주소 넣으시면 됩니다. 아, 그 다음에 투디는 이렇게 하시면 되고요. 이제, 이제 모델링 하면 본체를 모델링 해라 그러면, 아, 하나만, 하나만 할게요. 그, 다른 건 필요 없고요. 도면 양식을 이대로 만들고요. 그죠? 자, 그리고 이렇게 표제란과 부품란까지 만들어요. 하지만 일반 주소는 안 넣어도 됩니다. 모델링에서는 그냥 모델링 보여주기 위한 거니까. 아, 그래서 모델링은 뭐 하나만 예를 들어서 본체를 한다 그러면, 어, 여기 도면을 만들고요. 하나를 어디다 해볼까? 여기다 해볼까요? 자, 삼 번이니까 삼 번을 뺄게요. 자, 예를 들어서 쫙 하나 마우스 왼쪽 버튼 누른 상태로 쫙 들면 따라갑니다. 따라갔죠? 얘가 안 따라갔네요. 또 얘를 클릭해서 따라 붙으면 돼요. 자, 빨리 따라가라. 이렇게. 가끔씩 요 도면하고 요 도면 다르게 하는 사람 친구가 있어요. 그러면 얘하고 얘 중심하고 얘 중심하고 일치해야 되거든요. 아, 하다 보면 빰 빼먹는 게 있네요. 자, 이렇게. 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그죠? 그렇죠? 아, 잘못됐네요. 자, 축은 여기죠? 축은 여기 들어가는 부분 여기죠? 그죠? 여기서 여기까지죠? 그죠? 음. 보시면 여기가 이렇게 일치가 돼야 돼요. 그죠? 지금 약간 잘못됐는데 일치가 될수록 돼야 됩니다. 아니면 원래 굽부투 상도니까 얘하고 얘가 이렇게 돼야 되거든요. 그죠? 왜냐하면 이렇게 연장선이 있어요. 중심에서 연장선이 있어야 돼요. 그래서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빼줘도 되고요. 겹치면 네, 겹치니까 이렇게 빼도 돼요. 그렇죠? 됐습니다. 이렇게 해주시면 돼요. 그래서 하고, 자, 아, 제가 저희 한 것은, 자, 이거를, 이거를 등각투영하는 거죠. 쓰리디 할 때는 뭐라고 했죠? 자, 부품, 부품에 대한 이거 거치기도 필요 없어요. 부품만 이렇게 번호만 있으면 돼요. 부품 번호만 있, 하지만 그냥 써먹었으니까 다른 건 하더라도 이거 놔둘 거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일단 놔둘 거니까, 자, 요 놈을, 요 놈을 어떻게 하나 뽑아가지고 view 배치에서 하나 기준 잡았죠. 그리고 빼가지고 어떻게 투영하죠. 이렇게 이놈을 이런 식으로 하나는 이쪽, 하나는 이쪽. 뭐 확인, 작성 하고 나서 등각 투영이니까 더블 클릭해서 이렇게 해야죠. 자, 제거하고 음영 처리. 자, 했죠. 그 다음에 적당히, 적당히 옮깁니다. 어, 지금 화면에 못 들어오죠. 화면에 못 들어올 때는, 아, 이, 이 각법은 엔엑스로 바꿔줘야 됩니다. 그죠? 여기는 정의 편집해서요. 여기를 엔엑스로 이렇게 바꿔주셔야 돼요. 그죠? 네. 이렇게 바꿔주지 않으면, 왜냐면 등각투영은, 음, 그냥, 뭐냐, 일 대일이 아니잖아요. 일 대일이 아닐 수 있죠. 그죠? 그 다음에, 그 다음에 도면이 만약에 물체가 너무 크면 줄여야겠죠. 자, 줄이죠. 이렇게. 자, 그래서 지금 축척이 일 대일로 돼 있으니까 뭐 이거를 축척을, 이걸 하면 지금 제한이 걸린 거예요. 그래서 기준에 맞춰서 축척이니까, 뭐, 이렇게 하면 커지는 거고요. 이렇게 하면 작아지는 거예요. 자, 이 대 일 확인. 그럼 작아졌죠. 자, 이것도 체크 풀고 이 대 일 확인 하면 작아졌어요. 놓고, 자, 이렇게 도면이 겹칠 때 주의할 점은, 이놈이 이렇게 겹쳐버리잖아요. 이런 식으로. 그러면 이, 이, 이 부분이 나타온, 나타나지 않아요. 그러니까 적당히 해가지고 위치를 잡아서 해주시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돼 있으면 양쪽으로 표시하면 돼요. 그 다음에 얘를 더블 클릭. 자, 그 다음에 이놈을 어떻게 하냐? 이렇게 이렇게 가운데 오시게 하면 됩니다. 이렇게 가운데 오게 하면 돼요. 그렇게 해가지고 어, 도면 양식 이렇게 만드시고요. 부, 개별 주소, 부품 개별 주소, 어, 그 다음에 그러니까 도면 양식 만들 때 두 개를 하는 거죠. 개별 주소까지 만들잖아요. 그럼 도면을 일단은 두 개를 해놓고 나중에 투디 도면 할 때는 투디만 놓고요. 쓰리디는 쓰리디 해가지고 넣으시면 돼요. 이렇게 해가지고 하고 이거 표제란 하고 이거 표, 이게 그죠? 표제란 만들어주고 엔에스로 해주시고 촉, 아, 잘못됐네요. 여기를 잘못했습니다. 여기를 이렇게 바꿔주셔야죠. 여기는 축척은 어떻게? 엔에스 non-scalar 하고요. 그 다음에 각법은 어떻게 해요? 등각투상이라고 해주면 되죠. 이거를 많이 틀리기도 합니다. 그래서 등각투상 이렇게 바꿔줘야 어, 돼요. 꼭 잊어버리지 마세요. 이 부분을 척도는 엔에스 등각투상 하고 얘는 어, 축척을 바꿀 수 있다. 엔에스이기 때문에 바꿀 수 있는 거예요. 그 다음에 어, 이 부품은 부품, 부품 개별 주소는 가운데 올 수 있도록 양쪽으로 대칭대로 가능하면 반대편이 보일 수 있도록 이렇게 V자나 사각 모양으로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V자가 제일 좋더라고요. 자, 이렇게 해서 등각투영 할 수 있도록 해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쓰리디 모델링 부분을 이렇게 해서 제출하시면 돼요. 자, 이, 이것으로 어, 이십 강 부품 도면 배치 및 투디 도면 완성을 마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